안녕하십니까, 자연이팜 양동훈입니다. 정식한 지 지금 3주 좀 넘었네요. 한 24일 정도 됐네요. 10월 달이니까. 1차 전잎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 전잎 작업을 했어야 됐는데 생육이 부진한 것 같아 가지고 조금 더 놔뒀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 같이 위에 지금 차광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잎이 많이 늘어져 있죠. 이쪽은 작업을 1차로 한 거고 이쪽은 하지 않는 데입니다. 대체로 1차 전잎 작업할 때 뭐 저희들 같이 부부간에 직접 하시는 데는 한 잎, 두 잎을 제끼고 나머지 이파리는 좀 놔뒀다 다음에 넘어올 때 작업을 하는데, 뭐 크게 하시면서 인부를 쓰고 하시는 데들은 인부를 두 번 드릴 수 없기 때문에 한꺼번에 벗겨버립니다. 벗겨버리면 상처가 워낙 크다 보니까 잘못하면 죽습니다. 그러니까 그 점은 조금 유의하시고요. 아무리 햇볕이 좋은 날 하더라도 전잎 작업을 하더라도 꼭 하고 나면은 소독을 해줘야 됩니다. 우리가 러너를 뽑고 그런 거하고는 상당히 다른 개념이다 보니까 얘는 상처를 딱 크게 내는 거니까 잎을 한 장에서 뭐 많게는 세 장까지 뜯어내기 때문에 관부 근처로 균이 들어가면은 그것을 묵어가지고 관부 탄저가 걸리기 쉽습니다. 하나, 둘, 세 개가 일정하게 똑같아야 돼. 근데 우선은 다 다르잖아요. 그럼 그 전부터 문제가 있었다는 소리거든요. 그러면 해가 받으니까 얘네들이 죽는 거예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관부를 쪼개보면은 안에가 먹어서 갈변이 됐어요. 이게 전형적인 관부 탄저인데, 기본적으로 이제 잘 모르신 분들은 여기도 이제 서서히 타가긴 하는데 여기서 이제 많이 기본적으로 잘 모르신 분들은 이게 생생하다고 생각하는데 차광막을 걷고 나면 그때부터 서서히 죽기 시작해요.
꼭지도 썩었잖아요.
근데 병증은 그 전부터 있었어요. 예, 짱잎이어가지고 이 수관이 분명히 하나 막혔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물스물 죽은 것 같이 보이지만 그 전부터 병증은 있었어요. 심하게 짱잎이잖아요. 러너가 타들어온 길을 떠나서 여기서 썩은 거예요. 여기서. 그러면은 이제 여기 얘도 완전히 갈변했잖아요. 완전히 갈변했죠. 이런 게 어미한테 넘어온 경우도 있지만은 또 잎작업을 하고 나면은 잎작을 하면 분명히 우리도 상처가 나면은 소독을 해주잖아요. 그런 것 같이 얘들도 소독을 해줘야 되는데 안 해주거나, 그러니까 꼭 소독약, 뭐 약제를 하셔도 상관없고요. 뭐 가장 제가 이제 항상 이야기하는 가성비 좋은 스포르곤을 하셔도 상관없고요. 아니면 유기농 자재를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이제 억제에 대한 부분들을 되게 많이 말씀드리는데 지금 저희가 탄저병 약을 스포르곤 빼놓고는 아직 한 적이 없습니다. 중에 억제 때문에 그러는데 모가 억제가 걸려온 모들은 지금도 바닥에 붙어 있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입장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뭐 어제 재보니까 한 12cm 정도 되더라고요. 손바닥만 하고 빛나는 것도 광택도 아주 좋습니다. 이것도 잎작업을 하면은 뭐 상황을 봐야 되겠지만 요중에 죽을 놈은 또 죽고 살 놈은 사는데, 가장 죽는 문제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그 전에 세 번을 돌아가지고 짱잎이라고 뽑아냈는데 그 중에 이상하다고 예찰을 해야 되는 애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또 죽는 애들이 몇 개는 생길 것 같습니다. 가장 문제가 관부탄저입니다. 관부탄저. 지금 이게 괜찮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는데 관부탄저는 차광막을 걷고 나면 그때 많이 죽습니다. 그전에는 햇빛 양이 적고 증산량이 적다 보니까 애들이 살아있는 것 같이 보입니다. 그래가지고 싱싱하게 보이고, 그런데 꼭지, 런너 꼭지가 썩진 않았지만 관부 부분에 살짝 먹어있던 것들이 그 부피가 커지면서 물을 못 빨아 올리고 짱잎으로 더 변하고 그러면서 결국엔 죽습니다. 제일 먼저 속잎이 시듭니다.
그러면 속잎이 시들기 시작하면은 뭐 농장주분들이 대체적으로 다 그러시겠지 모르겠지만 영양이 부족해서 그런가 그런 생각을 해가지고 무슨 영양제들을 밀어였습니다, 대체적으로. 근데 이 정도 상황이 오면은 영양제 할아버지가 아니면 하느님이라도 못 살립니다. 그런 것들은 과감하게 제거하시고, 뭐 저는 이제 처음부터 말씀드렸지만은 50% 이상도 죽여봐 가지고 그런 병증에 대해서는 조금 알고 있는데, 그런 것들은 제거하시고 다시 심는 게 훨씬 좋습니다. 관부탄저는 먹으면은 거의 돌아오는 경우가 없습니다. 끄털이 살짝 먹어 있어도 잎 까고 나면은 약 처리해 가지고 치료제 뿌리면은 그나마 살리긴 하는데, 제구실을 하려면은 1월 달까지도 제구실을 잘 못합니다. 작년도 마찬가지지만 10월 날씨치고는 상당히 덥습니다. 주야간 일교차도 상당히 큰데 뭐 보온 신경 써주시고요. 하우스 내부 온도가 지금 30도가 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게 이 근권의 온도인데, 근권의 온도가 30도를 넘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 차선책으로 뭐 쉬운 이야기로 차가운 물 돌리고 보일러 차가운 물 지하수를 돌려가지고 식히고 그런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근데 저희같이 잎을 이렇게 크게 키워놓으면은 그나마 좀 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이 시기에 잎 제거를 하더라도 한꺼번에 하지 마시고 한 장 한 장, 한 장 두 장 정도씩 하시고 꾸준히 해가지고 관리를 하시는 게 낫고요. 잎 잘라놓은 거 그 전에 거 하나, 이 가쪽에서 하나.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이 됐네요. 이것도 한 장 더 까도 되겠네. 잎장수를 워낙 많이 달아놔가지고 이런 식으로 런너는 뽑아버리고 4장에서 5장, 속잎 빼놓고 4장에서 5장 정도 놔둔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좀 귀찮더라도 한 번 더 온다고 생각하시고 잎장을 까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주면은 한 달이 정확히 됩니다. 한 달 되면은 각자 방법은 다르겠지만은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이하방 화분화를 시작합니다. 근데 각자 방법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이야기 안 드리겠지만은 이하방 화분을 꼭 해야지만 한다는 거, 그것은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지금 모가 많이 죽습니다, 대체적으로. 저는 너무 말씀드리면 너무 날씬한 모를 가지고 와가지고 지금 키우느라고 좀 고생을 하긴 했는데 병이 안 걸려서 안 죽은 걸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날씬한 모도 이렇게 짱짱하게 키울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랑 같은 농법으로 농사를 짓고 있는 영암의 형님들도 지금 약하다 쓰러질 정도로 약을 많이 했거든요. 정식하고 한 달은 약대를 들고 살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꽃 피우고 나서 그 뒤에 더 힘드니까 지금 이 시기에 좀 귀찮더라도, 특히 꽃대 나오고 나서 얼마 안 돼서 잿빛곰팡이가 기승을 부립니다. 꽃대에 딱 앉아가지고 분홍색으로 변하면서 변하는데, 이것도 예방 차원에서 먼저 방제를 해놓지 않으면은 꽃대 나와가지고 꽃이 피고 그러면은 약을 뿌리면은 약 자체가 꽃가루 억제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가 벌을 집어넣고 쉬운 이야기로 수정을 시키는데 꽃가루가 억제돼 가지고 있으면 벌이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기형과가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약을 뿌려서 기형과가 나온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그게 아니고 꽃가루가 억제되면은 기형과가 많이 나오니까 그 전에 충실한 약제들 있지 않습니까? 약에 대한 이야기는 안 하겠지만 그런 약 해가지고 하시는 게 좋고요. 기왕이면 저 같은 경우는 뭐 고추밭에서 실험을 해가지고 지금 계속 뿌리고 있지만 올해 이제 잿빛곰팡이부터 해가지고 그 FMC 나온 아트플랜이라는 제품을 쓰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꼭 써가지고 한번 봐보십시오. 제가 소독도 지금 저는 꽂고 나면은 그게 관주용 약제인데 저는 엽면 시비로 소독하는데 소복하게 줍니다. 그래가지고 전혀 이상 없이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다들 관리 잘 하셔가지고 일화방 잘 뽑으셔가지고 풍년 농사를 짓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